아, 렉 진짜, 씨.
오, 사, 삼, 이, 일.
다섯, 넷, 셋, 둘,
<laughs> 렉, 렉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아, 머리 조심, 냄들.
사기 외침, 새날 발톱,
바닥 조심하세요.
증폭.
냄들 이동하고.
쫄 잡으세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극우점멸 점화.
쫄. 냄들 머리 조심.
메아리치는 찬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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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명현상. 음양대포.
혼자. 너무 먼데. 상계? 상계할 때도 일로 오시면 안 돼요. 냄도 앞에 같이 맞아요. 냄도 앞으로 오면.
투신,
바닥 조심하세요.
증폭.
빨리 빼야 된다.
쫄 잡으세요.
극우점멸 점화.
피 많은 거 멀어요. 네모 쪽, 뭐, 네모 쪽 피 많아요. 칠십 퍼센트 넘어가면 한번 눌러주세요. 멀리 있는 거 쳐주고.
음양대포.
쫄 쳐주고. 쫄 쳐주고. 냄새 도발했다. 쫄 쳐주셔야 돼요. 쫄부터 쳐야 돼. 쫄부터. 쫄부터 쳐야 돼요. 지금. 하나 또 터지거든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하나는 뭐, 하나는,
메아리치는 찬가.
뭐, 넘길 수 있으니까. 중, 중,
바닥
증폭.
중포검.
조심하세요.
냄새 바로 빼고.
쫄 잡으세요.
극우점멸 점화.
쫄, 쫄 쳐야 돼. 지금 쫄 무조건 쫄, 무조건 쫄.
질공.
냄새 지금 냄새 치는 거 아니에요. 쫄 치는 거예요.
질공.
피 많은 거 좀 빼주고. 됐어요.
웨이브
이제
이명현상.
조심하세요.
관리 그만해도 돼. 바로, 바로, 바로 뒤네요.
단계 전환.
단계 요란스러운 투하.
어. 장판이 피하고.
요란스러운 투하.
오른쪽. 양꾼님, 피, 양꾼님 아파요.
제집,
요란스러운 투하.
바로 앞에. 광. 전사님 제집. 한 번 더.
요란스러운 투하.
멀리, 멀리, 멀리.
단계 전환.
일로 갈게요. 일로. 네모로 와, 그냥. 아, 씨, 일로 오고 있었는데, 냄새. 아, 네모로 하, 네모 해, 그냥. 여기, 여기니까 굳이 오잖아, 냄새.
바닥 조심하세요.
우리가 여기 있으면. 증폭.
별로 가고. 아, 내가 별로 별에서 땡길게. 내분들 머리 조심.
쫄 잡으세요.
불구점멸 점화.
조심하세요.
쫄. 살짝 붙이고.
메아리치는 참가.
양파링 조심. 이번에 증폭 꼬면 해골로 가야 된다.
음양대포.
도발했고. 니가 해골 쪽으로 빼면 될 듯.
바닥
증폭.
한 개.
조심하세요.
하나, 육, 칠십 퍼센트 넘어요, 피. 기둥.
쫄 잡으세요.
불구점멸 점화.
다 꺼놓고 가야지. 쫄, 쫄 좀 멀거든요.
음양대포.
멀리 벽에 붙어 나왔죠, 쫄. 도발했고. 도발이 안 되냐. 렉이냐, 도발이 안 되는 거냐, 이거 정감이냐. 정감인가 보다. 좀만 버텨라.
웨이브 조심하세요.
이명현상.
상계. 도발했다.
메아리치는 참가.
증폭 오고. 증폭 오면
바닥
증폭.
내면 좀 가운데로 뺄게요.
조심하세요.
머리 조심, 자리 조심. 하나, 하나 피, 만피 된다. 역삼.
쫄
불구점멸
아, 끄는 중.
잡으세요.
점화.
이제, 이제 그만 꺼도 돼요. 쫄, 쫄만 마무리. 기둥, 이제 기둥 다 꺼트렸고, 쫄만, 쫄만 치면 돼.
즐거움.
네임드 마무리, 어차피 네임드 한 번 더 봐야 되니까, 쫄만 마무리 합시다.
웨이브 조심하세요. 단계
요란스러운
단계 전환.
전환.
투하.
오케이. 멀리, 멀리. 세 번째 거 맞을 때 오숙 쏘주세요. 세 번째 거 맞을 때 오숙. 두 번째 거 때 주주님이 대마지 좀.
요란스러운 투하.
저 들어가서 대마지 저쪽. 다음 거 맞을 때 오숙.
요란스러운 투하.
지금 오숙.
요란스러운 투하.
마지막. 개인 생존기. 전부 해놔요, 전부.
단계 전환.
여기서, 거기서 마무리할게요. 내가 시작.
바닥 조심하세요.
증폭.
마무리. 이거 도안은 차비 굴리세요. 도안 차비.